세상을 살아가며 누구나 한 번씩은 하는 뻔한 거짓말들이 있어요. 그래서 탐구해봤어요. 직장인들이 가장 많이 하는 거짓말 베스트 탐구 생활. 먼저 5위는 집에 일이 있어서예요.
뭐하다 이제 와!
이 거짓말은 지각했을 때, 회식에서 빠지고 싶을 때, 일찍 퇴근하고 싶을 때, 회사가 가기 귀찮을 때 등등 언제 어디서나 써먹을 수 있는 거짓말계의 팔방미인이에요. 이 거짓말의 장점은 집안일이라는 단어의 특성상 무슨 일이냐고 꼬치꼬치 캐묻기도 그렇고 확인하기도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무슨 일인지 물어봐도 되나?
일단 뭔가 아주 괴로운 일이 생긴 듯한 표정을 짓고 애가 아파요.
새벽에 몸에 열이 막 나고 그래가지고 와이프가 어제 집을 나갔거든.
와이프가 집을 나갔어요. 심지어 여동생이 군대 가요 등등.
그게 말이라고 이울대?
아무거나 막 갖다 붙이면 되는 거짓말이라 직장인들이 애용하는 거짓말이에요.
진짜라니까 부장님.
참 쉽죠. 세상에 일 없는 집안이 어딨어요.
내일 뭘 찾아?
4위는 거의 다 됐습니다예요. 이 거짓말은 주로 직장 상사가 시킨 업무를 확인하고자 할 때 자동으로 튀어나오는 거짓말이에요.
어제 시킨 보고서 다 됐나?
아, 예, 예, 부장님. 거의 다, 예, 다 됐습니다.
거의 다 되기는커녕 시킨 일이 뭐였는지도 가물가물하지만 살기 위해 일단 거의 다 됐습니다라고 외치게 돼요. 거의라는 단어의 사전적 의미는 어느 한도에 매우 가까운 정도를 뜻하지만 이 거짓말에서 거의는 아직 시작도 안 했거든 이라는 의미예요.
참, 뭔 보고서인지 얘기도 안 해주고 다 됐냐고 물어보네. 아.
3위는 아유 괜찮습니다예요.
정대리.
이 거짓말은 주로 직장 상사가 신문 좀 갖다 줘,
예, 부장님.
복사 좀 해다 줄래, 커피 좀 타다 줘 등등 개인적인 심부름을 시키고는
아, 부장님, 요.
이거 저
양심에 찔리는지 매번 미안해서 어쩌나 할 때 자동으로 튀어나오는 거짓말이에요.
아, 괜찮습니다, 부장님. 예.
아유 괜찮습니다에서 아유는 이런 젠장, 괜찮습니다는 무지하게 열받고 짜증나로 해석할 수 있어요.
예, 괜찮습니다. 아, 예, 부장님.
합치면 이런 젠장 더럽게 열받고 짜증나네 라는 뜻이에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아유 괜찮습니다라는 말 다음엔 생략된 말도 있는데 넌 손이 없어 발이 없어.
야, 넌 손이 없어, 발이 없어, 이 자식아. 어? 야, 너 심부름 하려고 내가 이 자식아 입사한 줄 알아?
내가 네 심부름 하려고 회사 들어왔는 줄 알아. 이 세렝게티 개코 원숭이야 등등등이 있어요.
뭘 쳐다봐, 이. 앉아.
2위는 역시 부장님이세요 라는 거짓말이에요.
내가 처음 회사에 입사했을 때 말이야.
이 거짓말은 직장 상사가 자기 무용담을 늘어놓거나 뭔가 생색을 낼 때 던지는 접대용 거짓말이에요.
역시 부장님이세요. 야.
속은 아니 꽂고 짜증나 죽겠지만 옛다 먹고 떨어져라 라는 심정으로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정대리도 알 거야.
역시 부장님이세요 라는 말의 앞엔 생략된 말이 있어요.
내가 정대리 웬만한 거 많이 시키지만
세상에서 제일 짜증나는 인간은 이 바로 그것이에요. 다시 말해 세상에서 제일 짜증나는 인간은 역시 부장님이세요 가 완결된 문장이에요.
일합시다.
대망의 1위는 바로바로바로 내가 이놈의 회사 때려치고 말지 여기 말고 다닐 회사가 없는 줄 알아 예요. 이 거짓말은 주로 상사에게 처참하게 깨지고 돌아와 서류를 집어던지며 하는 거짓말이에요.
내가 회사 때려치든지 해야지 내가 씨.
때려칠 생각 눈곱만큼도 없어요.
아니 내가 여기 아니면 갈 데가 없는 줄 아냐고.
여기 말고 다닐 회사도 없어요. 그저 동료 직원들 앞에서 호기로운 척 나도 성질 있는 놈이야 를 어필하기 위한 보여주기용 거짓말이에요. 이 거짓말을 던지고 책상에서 짐을 챙기는 액션까지 취해주면 그 효과는 배가 돼요. 객기 부리다 큰일 나지 싶겠지만 아무 걱정 없어요. 이 거짓말을 날리면 자동으로 주변 동료가 참으세요, 똥 밟은 셈 치세요 하며 말려주기 때문이에요. 이것은 직장인들 사이에 암묵적으로 약속된 플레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거짓말을 하기 전 한 가지 주의사항이 있어요. 거짓말을 하기 전에 꼭 주변을 돌아보며 상사가 있는지 완벽하게 살핀 후 안전하다고 생각될 때만 던져야 해요. 재수없어서 직장 상사가 듣기라도 했다간
당장 내!
정말로 짐 싸서 나가야 할지도 모르기 때문이에요.
미쳤었나 봐요, 부장.
시어머니 며느리 사이에도 자꾸만 하게 되는 거짓말들이 있어요. 시어머니와 며느리 사이의 거짓말 베스트 탐구 생활. 먼저 시어머니의 거짓말이에요. 시어머니 거짓말 5위. 좀 더 자라. 아침은 내가 할 테니에요.
일어나서 얼른 아침밥 할게요.
처음엔 좋은 시어머니, 쿨한 시어머니처럼 보이고 싶어. 아침은 내가 할 테니 넌 걱정하지 말고 푹 쉬어라.
정말요?
나는 그런 거 신경 쓰는 시어머니가 아니다 말씀하시지만 며느리가 진짜 늘어져라 늦잠을 자면 왠지 게으른 며느리를 받은 것 같고 게으른 며느리가 앞으로 우리 소중한 아들 아침밥도 안 해주는 거 아닌가 걱정이 쓰나미로 몰려와요. 며느리 여러분, 시어머니의 좀 더 자라 아침은 내가 할 테니라는 말은 우리 집은 아침을 꼭 먹는 집안이니 일찍 일어나서 같이 아침밥을 하자라는 말과 똑같다고 생각하세요. 시어머니 거짓말 4위. 넌 좋은 시절 만난 줄 알아라. 나 때는 그보다 더한 것도 했다예요. 며느리가 일이 많다고 힘들어할 때 하는 시어머니의 거짓말이에요.
좋은 시절 만난 줄 알아라.
이때 주로 나오는 레퍼토리는 시어머니는 이틀에 한 번은 제사상을 차렸으며 집에는 친인척들이 북적거려 하루에 50인분씩 밥을 해댔고 시어머니는 물론 시할머니, 시할아버지까지 모시고 살았었다라는 오바를 하세요.
나는 그보다 더했어.
하지만 이틀에 한 번 제사를 지냈다면 365일 중 183일을 제사밥을 지은 것이고 식당도 아닌 집에서 하루 50인분 밥을 지은 건 말이 안 되잖아요. 며느리 여러분, 나 때 시집살이 더했다는 말은 나도 고생했던 시절이 있으니 너도 조금만 참아달라라고 하시는 말씀이니 눈 딱 감고 조금만 이해해 주세요.
시어머니 거짓말 3위. 내가 얼른 죽어야지예요. 보통 아들이 며느리 편만 들어 섭섭할 때 하는 거짓말이에요. 하지만 젊은 시절 고생하고 이제야 좀 살기 편안해졌는데 죽고 싶긴 왜 죽고 싶겠어요. 오래오래 살기 위해 비타민 A, B, C, D에 오메가3, 달맞이꽃, 프로폴리스 등 몸에 좋은 거 잘 챙겨 먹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잘 살고 싶은 게 시어머니 마음이에요. 며느리 여러분, 내가 얼른 죽어야지 하는 말은 나도 좀 잘 챙겨달라는 시어머니의 투정 섞인 거짓말이니 어머니 그러지 마세요. 오래오래 사셔야죠. 라는 말로 겁먹은 척 해주세요. 시어머니 거짓말 2위. 난 생일 챙기는 거 안 좋아한다. 그냥 대충 먹자예요. 보통 생일에 뭘 먹고 싶냐, 뭘 하고 싶냐 묻는 며느리에게 하는 거짓말로 말로는 나이 먹은 게 뭐 자랑이라고 생일을 챙기냐, 절대 절대 신경 쓸 거 없다라고 말씀하시곤 진짜 안 챙겨드리면 완전 삐짐이에요. 며느리 여러분, 생일 잘 챙겨주는데 싫어할 사람이 조선천지 어디 있겠어요.
아, 여보야, 그러면 안 되지. 그걸 그냥 믿어 다.
시어머니의 생일 챙기는 거 안 좋아한다라는 말은 내가 바라지 않아도 며느리가 상다리 부러지는 12첩 반상 생일상을 차리고 현금 두둑한 생일 선물을 준비해주면 완전 완전 happy birthday가 될 것 같다는 뜻이니 알아서 부탁해요. 두구두구두구 대망의 시어머니 거짓말 1위는 아가야 난 널 딸처럼 생각한단다예요. 보통 시집오기 전 예비 며느리에게 하는 말로 따지고 보면 이 말은 처음부터 거짓말은 아니었어요. 처음 며느리를 받을 때 시어머니는 난 다른 시어머니들과 다르다. 며느리만 생기면 딸과 전혀 차별을 두지 않고 오히려 딸보다 더 잘 챙겨주며 알콩달콩 지내겠다 맘먹었어요. 그런데 헐, 살다 보니 설거지가 생기면 며느리를 보게 되고 좋은 게 생기면 본능적으로 내 딸내미를 챙기게 돼요. 며느리 여러분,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딸처럼 챙기려면 며느리 여러분들도 딸처럼 굴어주세요. 다음은 시어머니에게 며느리가 하는 거짓말 베스트예요. 며느리 거짓말 5위. 저도 어머님 같은 시어머니 될래요예요. 보통 며느리가 잘못을 하고 난 다음 용서를 해달라는 의미로 퍼붓는 아부의 거짓말이에요. 하지만 솔직히 시어머니보다는 쬐끔은 더 좋은 시어머니가 될 수 있을 거라 자부하는 게 며느리 생각이에요. 시어머니 여러분, 시어머니도 시어머니의 시어머니께 똑같은 마음 먹어 잘 알잖아요. 며느리 거짓말 4위. 전화드렸는데 안 계시더라고요. 이 말은 요즘 전화 한 통 없냐 서운해하시는 시어머니께 하는 거짓말로 전화는 자주 드렸는데 전화 드릴 때마다 어머니가 안 계셨다며 시어머니께 덮어씌우는 거짓말이에요.
전화를 되게 많이 했는데.
며느리도 자주 전화 못 드리는 게 잘못이라는 건 알지만 막상 시어머니께 전화를 드리려면 무슨 말씀을 드려야 하나 어색해지고 막막해지는 게 며느리들이에요. 시어머니 여러분, 전화 없다 서운해하지 마시고 어려워서 그러는 것이니 조금만 마음 넓게 이해해 주세요.
앞으로는 핸드폰으로 해라.
며느리 거짓말 3위. 어머니가 한 음식이 제일 맛있어요 에요. 시어머니가 바리바리 챙겨주시는 음식을 받아 먹을 때 뻘쭘하고 미안한 마음에 하는 거짓말이에요. 어머니 음식이 제일 맛있다고 따봉을 외치는 며느리를 보고 기분이 좋아 밤새도록 음식 장만해주시는 시어머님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시어머니 여러분, 너무 고생하지 마세요. 솔직히 며느리 입맛에는 뭐니뭐니 해도 친정엄마 음식이 따따봉이니까요. 며느리 거짓말 2위. 용돈 적게 드려 죄송해요예요. 생신이나 명절에 용돈을 드릴 때 하는 마음에도 없는 거짓말이에요. 솔직히 용돈이 적어서 죄송하기보다는 이번 달엔 생신, 다음 달엔 설날, 그 다음 달엔 여행 경비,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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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가 멀다 하고 드려야 하는 용돈데이 때문에 허리가 휘는 게 며느리예요. 시어머니 여러분, 용돈 적게 드려 죄송하다는 말에 다음 달에 혹시나 용돈이 오르지 않을까 기대하셨다면 포기해 주세요. 지금도 최선을 다하는 것이에요. 두구두구두구두구 며느리 거짓말 대망의 1위. 어머님 벌써 가시게요. 며칠만 더 있다 가세요예요. 이 말은 보통 집에 하루 이틀 묵었다가 집으로 돌아가실 때 기분이 좋아하는 입에 발린 거짓말이에요. 시어머니가 며느리의 이 말을 진짜 믿고 며칠 더 푹 눌러 앉았다간 며느리 울지도 몰라요. 시어머니 여러분, 며느리의 어머님 벌써 가시게요 라는 말은 어머님 이제 드디어 가시게요 라는 말과 똑같아요. 우리 며느리는 달라, 나를 얼마나 좋아한다고 라고 생각하시는 시어머니분이 계시다면 잘 살펴보세요. 며느리가 어머님이 올 때보다 간다는 소리를 할 때 더 반가워할 거예요.
응, 잘들 지내라.
지금까지 거짓말 탐구 생활이었어요. 올 한 해는 진실만 이야기하는 2011년 되도록 노력해봐요.